그리고 집에 운동기구가 없을 때는 고양이를 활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일곱, 여덟, 아홉, 열. 와, 시가 운동 효과 죽인다. 어디 간대? 시가 운동해야 되는데. 어? 시가 운동해야 되는데. 시가 형 운동 좀 하자. 시기 입장. 시기 입장. 시가 여기 입장. <laughs> 시가 입장. 입장해라. 운동 좀 하자, 형. 아, 하지 말까? 시가 형아 체력 단련 좀 하자. 어? 아이씨, 시가 형아, 시가 체력 단련 좀 하자. 야, 니 좀 들어봐도 되나 그러면? 응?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이뻐. 형아 운동도 시켜주고. 효자다잉? 어? 아령이 필요 없다 시가. 맞지? 아령이 필요가 없다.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아! 옳지. 핥아줘야지. 옳지. 비벼줘야지 시가. 그래야 착한 고양이지. 맞죠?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